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1인 그리고 중심각의 크기가 2세타인 부채꼴에 내접하고 반지름 길이가 R인 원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일단 얘를 보시면서 일단 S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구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야 세타에다가 0을 넣던가 말던가 하지요. 그쵸? 그래서 S 그러니까 요 원의 넓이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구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원 넓이는 그냥 파이 r 제곱이잖아. 그치? 파이 r 제곱. 여기 반지름 또 r이라고 하고 있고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식의, 그러니까 s가 r에 대한 식이 아니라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와야 돼요. 그러면 r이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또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 부채꼴 결국 원입니다. 그쵸? 그 다음 또 원이 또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원이 지금 두 개가 주어졌고, 그러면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을 연결시키는 보조선을 한번 그어보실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얘가 R이고요. 여기는 세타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얼마냐라는 건데, 빗변에 해당되고 높이가 R입니다. 그러면은 사인 세타는 근데 얘가 1-R이네? 그쵸? 이해되시나요? 예, 요거 반지름이 1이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요 빨간 선도 1이란 얘기고, 근데 요만큼이 R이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1-R이 돼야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1이 되겠죠. 그러면은 사인 세타가 1-R분의 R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R을 세타에 대한 식으로 끌어내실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넘겨볼까? 1-R 곱하기 사인 세타는 R이고요. R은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분배해볼까? 사인 세타 마이너스 R 사인 세타는 R이죠. 요거 넘겨볼까? 그러면은 사인 세타는 R 사인 세타 플러스 R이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R을 묶어내시면은 이렇게 묶이면서 R이 사인 세타 플러스 1분의 사인 세타, 아까 얘기했던 R을 세타에 대한 식으로 다음과 같이 만들어 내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세타가 우극한 0으로 가고 있고요. 분모에는 세타 제곱이 기다리고 있고 분자에는 S가 있는데 S는 파이 R 제곱이야. 근데 R이 사인 세타 플러스 1분의 사인 세타다라는 것을 알게 됐잖아요. 그럼 요거 이제 제곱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limit 세타 우극한 0으로 가는 거는 뭐 여전히 똑같고요. 분모 세타 제곱 있는 것도 뭐 다를 게 없고요. 얘는 어떻게 되니? 사인 제곱, 제곱하지 말까? 세타 플러스 1의 제곱분의 사인 제곱 세타. 이거 그냥 제곱 제곱 분모 분자 제곱 제곱 한 것 뿐이고요. 예, 파이는 여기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분분수 취해 주시면은 세타 0으로 가면서 세타 제곱 곱하기 사인 세타 플러스 1의 제곱 되겠고요. 이렇게 곱해 주시면은 파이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때 세타가 지금 0으로 가면서 결국 세타 제곱분의 사인 제곱 세타는 1이 되겠죠. 그리고 사인 세타는 0이 되지만 여기 뒤에 1이 더해져 있으니까 얘는 1입니다. 자, 그러면은 세타 제곱분의 사인 제곱 세타는 1을 만들어냈고요. 그 다음 얘는 1이니까 1의 제곱, 분모에 1 깔릴 거고요. 분자에 또 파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파인 거죠. 이렇게 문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